좋아한다기보다는
어, <laughs> 원숭이다.
이거.
어, 나 원숭이, 나 원숭이 바꿔야지.
귀엽다, 이거. 로봇 같아.
이거였나?
응? <laughs> 침팬지, 침팬지. 침팬지다, 침팬지. 어, 날개다.
어, 뭐야.
어, 죄송해요. <laughs> 내가 다 먹었어. 먹었어요.
루다, 루다님 천사였어요? 어쩐지.
아. <laughs> 좋아한다기보다는 제가 퍼즐은 그래도 자신이 있어요.
네. 어, 퍼즐게임 좋아하세요?
좋아한다기보다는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? 저기 밑으로 지나가야 되나 봐.
일단, 제, 일단 제가 처치해볼게요. 아! <laughs> 잠깐만.
<laughs>
일부러, 일부러, 그러, 일부러 그러셨어요? 제가 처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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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네르기파 하려다가.
아이, 그만 때리시라, 그만 때리시라고요.
아유, 죄송해요. 아유, 아, 죄송합니다.
어, 도망치세요! 호환의 수류탄! 어.
아!
오케이.
<laughs>
일단 처치, 일단 처치해보자. 없애버리시고.
허이. 이렇게?
어?
어?
골든햇!
황금 모자다. 어디 생겼지? 어, 여기 있다. 저거 빼면, 빼시면 돼요.
네. 빼고.
오케이. 어, 황금! 먹었어. 어, 밑에 보석 있어요, 밑에.
어, 잠깐만, 나 이거,
저 밑에.
나 이거 갈 수 있나? 어!
아니요, 못 가, 어, 옷 있네?
어, 가자. 가, 가져.
보석 그냥 하나 포기할까요?
가자. 아니야, 어, 먹자. 예. 황금 모자 먹었으면 됐어.
오, 오! 오! 이건 뭐지?
그래서, 여기서 이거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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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요.
음.
한번, 여기서 조심하세요.
음.
저, 제 꼴나요. 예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제, 제 꼴나요. <laughs> 예.
<laughs> 이거 어떡하지?
그러게.
엄마야!
<laughs> 그러게, 그러게요. 저거, 아니, 저거, 저거, 저거.
먹었어요!
아, 저거 좀 어떻게, 저 고양이 좀 어떻게 해봐.
먹었다.
아, 넌 죽었, 넌 죽었다. 아, 뭐야, 내가 죽었다.
죽어, 죽어. 오케이.
어, 스킨을 계속 바꿀 수 있는 재미가 있네, 이 게임이.
<laughs> 곰바 모아이 석상 같아.
저, 저 어때요?
아!
저, 눈 다섯 개 달린 남자 어때요?
징그러워요.
남들보다 다섯 배로 달, 다섯 배로 잘 볼 수 있어요.
별로예요. <laughs>
눈 다섯 개 달린 남자 어떠세요?
눈은 그냥 두 개인 게 좋은 것 같아요.
다른 사람보다 다섯, 다섯, 다섯 배 많이 볼 수 있다.
마스터이다, 마스터이.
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요.
저 왁두인데, 왁두?
왁두요?
네, 저 왁두인데.
<laughs> 아, 저, 제 얼굴이요?
네, 네.
<laughs> 약간 모아이 석상 닮은 건 것. 이건 뭐지?
갑시다.
태클.
어, 뒤로, 뒤로 가라는데, 얘네도, 얘네도 수류탄 던지네.
<laughs> 수류탄을 설마 발로 태클 걸 수 있나? 안 되는데.
그런, 그런 거, 아닐까요? 맞는 것 같은데, 맞네.
어!
어, 맞아요.
오!
맞아요. 너나, 너나 처먹어라 할 수 있어요.
이런 게 된다고?
너나 처먹어라. 너나 처먹어라. 한번 해보세요.
호잇! <laughs>
<laughs> 한번 해보실래요?
어. 호잇!
<laughs>
아, 이거 타이밍을 모르겠는데요?
앞으로 달리면, <laughs> 앞으로 가면서, 앞으로 가면서 뒤 하시면 되거든요.
야! <laughs> 아니, 너무, 너무 비웃으시네. 호이!
네, 됐어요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<laughs>
Good. 어, 얘는 뭐야? 저리 가.
여기 뭐 장, 여기 뭐 장, 야, 여기 뭐 엄청, 여기 엄청 많은데, 로보트랑.
저리 가.
어, 장난 아니네.
어, 뭐야?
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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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, 비켜, 비켜.
어, 뭐야? 어, 어, <laughs> 이거.
어, 얘들아 좀 저리 가.
어.
오케이, nice, nice, nice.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오케이.
먹어주고. 날개.
됐다.
어, 아, 조심해야 되는구나, 여기.
어, 저 날개, 아, 여기 있다.
어, 다 먹었나봐. 어, 요괴다.
오케이. 아, 네, 찍혔다.
어, 안 돼. 저것만 먹으면, 저것만 먹으면 되는데. 설마. 어디부터 해야 돼? 어, 가주세요. 제발 살아주세요. 안 돼!
어딨죠? 아!
좀만 더 가면 돼.
<laughs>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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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시간 많아요.
어, 어, 아직 시간 괜찮아, 괜찮아. 어, 나 여기다. 오케이, 나. 이놈 따위가 어딜. 야하!
나이스!
아.
와.
와, 키, 키 엄청 컸다.
와, 와, 다리 길이 봐.
예.
역시 백구십.
완, 완전 난데? 어.